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화 중에 하나님 이름을 농담으로 여러분 불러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웃기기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 이름을 사용하는 것도 안 됩니다. 지금은 이미 고인 되셨지만 살아있는 순교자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 계셨습니다. 안이숙 여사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살리라 그 책을 어, 자기 수기를 쓰셨던 분입니다. 일제시대 때 많은 핍박을 당하고 신사참배 때문에 고통을 당했던 분이십니다. 그런 마땅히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적적 방법으로 살아서 딴 분들은 다 죽으셨는데 본인은 사셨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순교자라는 얘기는 뭐냐? 죽었어야 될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 생명 살려서 산 사람이에요. 그래서 간증을 많이 다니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님을 예수라고 부르는 그 자체가 죄를 짓는 행위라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님자를 붙이지 않고 예수를 라는 그 자체가 죄를 짓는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 사람의 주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일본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선인을 핍박하려고 땅바닥에다가 예수 써놓습니다. 그리고 이거 밟고 지나가라. 그러면 용서해 주겠다, 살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라는 이름을 적어놨기 때문에 그 땅을 밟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생명을 잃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들이 갖는 예수라는 이름은 특별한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거는 예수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용납이 되질 않는 거예요. 아, 요즘 시대에 어떻게 뭐 그러냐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그 사람들의 이 중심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될 수 있으면 가능한 예수님이라고 칭찬, 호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를 때. 예. 여러분들이 저보고 어이 손 목사 이리 와봐요 이렇게 하는 사람 있어요? 예. 손 목사님 예. 좀 뵙게, 뵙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어, 제가 우리 김명근 집사 앞에 계십니다만 김명근 집사 나 좀 봐요 이러시면 생전 안 하던 분이 왜 저 김명근 집사, 아, 되게 기분 나쁠 거예요 아마. 어, 집사님 안 붙여가지고. 사람도 호칭에 대해서 님자를 붙여주지 않으면 기분 나빠요. 그렇잖아요. 그건 예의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교의 그, 그 성직자를 승려라고 그러죠. 승려라고 그럽니다. 그럴 때 부를 때 승려 이렇게 부르진 않죠. 스다가 님자를 붙이잖아요. 근데 막말을 하겠다고 스, 스 이러고 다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욕하고 나쁜 사람이도 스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이제 그게 이제 호칭에 관한 그런 그 존경의 그런 그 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경솔하게 생각하고 경박하게 사용을 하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 은연중에 뭐가 생기냐면 자기 의식 속, 의식과 마음속에 그리고 행동에도 그 영향이 미쳐져서 내가 부르는 대로 그 대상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을 해버려요. 내가 주님에 대하여 정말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경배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부르면 내가 주님에 대한 태도와 마음가짐이 달라져 버리죠. 근데 함부로 부르면 내 자신도 그 사람에서 함부로 대할 수밖에 없도록 연결이 되어 있다는 얘기. 그 얘기를 누가 했냐면 그 루드비히라 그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도 되게 어렵죠. 예. 논리와 철학의 논고라고 하는 책에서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언어를 통해서 그 사람의 존재 방식과 사고와 그리고 이성을 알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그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에서부터 하나님 이름을 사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특히 우리의 언어 생활에서 하나님 이름을 경박되게 사용하지 않도록, 내가 존경하는 그 주님, 내가 경외를 드려야 될 그 주님, 그 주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사용하지 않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맹세하는 경우입니다. 맹세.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여기서 맹세하지 말라는 것은 무조건 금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생활 속에 세례 받을 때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 받습니다. 결혼식 할 때도 하나님 이름으로 우리가 맹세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맹세에 대해서 말한 것은 남용하거나 왜곡되게 사용하지 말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우리가 그 이름을 빙자하고 거짓으로 맹세하는 것, 이것을 지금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맹세를 할 때요, 그 맹세는 언제 하느냐? 내 말이 진실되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맹세라는 그 자체에 증명하기 하는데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좀 담보를 좀 서주세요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은 <clears throat> 내 말이 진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 당신이 나를 대신해서 어, <clears throat> 내 말이 진짜라는 것을 좀 증명해 주시오 라고 사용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맹, 이름으로 맹세를 빙자해서 거짓된 맹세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올바르지 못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조롱거리의 대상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고백하는 신앙과 그리고 우리의 생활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이 말하고 생활하고 따라 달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 말은 잘한다. 근데 뭐 행동이 그게 뭐냐? 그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먹는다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않느냐. 우리가 주님을 불러서 주여 주님 주님 이름을 불러요. 주님이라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이란 뜻 아닙니까? 그런데 생활은 전혀 주님 원하는 뜻대로 안 살아. 내 마음대로 살아요. 그렇게 사는 것을 지금 본문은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 실천 없는 기도, 마음은 멀어져 있으면서 입술로만 하나님을 찾는 것, 이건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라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부른 사람답게 그 말씀에 따라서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야고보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이 행하는 일에 복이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들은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변화, 행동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내 삶이 변화가 됐느냐 안 됐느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clears throat> 오늘 성경은 <clears throat> 제가 읽은 야고보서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거울이라고 얘기했어요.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용도는 뭡니까? 자신의 얼굴, 형체를 보기 위해서 거울이 필요합니다. 머리가 잘 빗어졌는지, 옷 매무새가 제대로 됐는지, 내가 이 옷을 입으니까 폼이 제대로 나는지, 예, 보기 싫지 않은지, 이런 전체적인 내 윤곽을 보려고, 내 자세를 보려고 거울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나는 내가 최고라고 살았어요. 나는 내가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누구 앞에도 나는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우리 성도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말씀 앞에 섰을 때 내가 도대체 누구인가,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 수 있는가, 말씀 안에서 내 자신이 비춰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울을 통해서 자기의 흐트러진 모습을 단장하지 않는 사람과 같은 거예요. 거울을 보고도 내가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에 까만 게 묻었어요. 저 누구를 만나러 가는데 거울 보고도 이걸 닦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는 것과 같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신앙 고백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간판을 달고 있는 사람이 식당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술 팔고 있으면 베델 식당 이렇게 놨어요. 베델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집. 근데 베델 해놓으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아, 저 예수 믿는 집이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집 가니까 술을 팔아요. 네. 차라리 술을 팔려면 베델을 하지 말고 술에 맞는 상품, 상으로 걸어놓고 하시든지. 또 상점에 들어가니까 점포집 주인이 아, 나는 시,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교회에서 준 액자를 걸어놓든지 혹은 성화를 걸어놨어요. 근데 그걸 들어가는 손님이 보았어요. 근데 그 본 그 앞에서 자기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의식도 없이 그냥 손님을 속입니다. 가격을 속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도박 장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불친절하다는 소문이 날 정도로 그 상점이 그런 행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들어간 사람마다 아, 저 집은 교회 다니구나, 성민교회구나, 혹은 뭐 예수 그 그림 붙여보니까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부당한 일들을 하게 되어졌을 때 결국 그 장사의 문제가 아니라 그곳의 이름을 도용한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개인 생활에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니는 학교나 직장 생활이나 여러분 주변 사이에서 내가 다 믿는 신자라는 걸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주변 사람들이 내가 믿는 신자라고 알고 있는데 내가 내 속에서 하나님 닮은 모습이 없어요. 여전히 나는 이기적이에요. 불친절해요. 늘 자기 이익만 추구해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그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얻고 사는 하나님이 어떻게 되시겠냐. 내가 수없는 날 가서 예배를 드리고 수없는 어떤 선행을 행한다 할지라도 내 바르지 못한 삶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먹칠을 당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로막히게 된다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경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 말이에요.
이런 사례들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아이고 힘들어, 골치 아파. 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안 하고 살아야 해. 그래서 우리 집에는 아무것도 안 붙여놓고, 뭐 가게도 아무것도 안 붙여놓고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누구에게도 나 표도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드러내고 살아야 돼요. 정체성을 바뀌고 살아야 돼요. 예. 간첩으로 사지 말라고요. 예. 장로님이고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여러분은 여러분 삶 속에서 자기를 신분을 드러내고 사시라고요. 예. 왜 그것이 중요하냐? 내가 드러내는 것만큼 내가 책임감이 따라와요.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제가 백칠 동에서 합니다. 그 제가 목사인 줄 사람들이 저는 한 번도 소개한 적이 없고 제가 목사입니다 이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 근데 자동적으로 쭈르륵 제가 목사인 줄 잘 알아요. 그러니까 목사라는 이름 때문에 그 앞에는 얼마나 제가 점잖을 떨어야 하는지 몰라요. 인사도 꼬박 해야 되고 점잖해야 되고 어? 농담도 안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예. 물론 그 형식적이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이름이 이름이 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비록 내가 속에서 돈을 조금 덜 받아서 이익이 조금 적을 수도 있겠고 내가 조금 자유스러움이 좀 부자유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신자라면 신자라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놓고 사셔야 돼요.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하는 자를 죄 없다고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어떤 재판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재판적인 의미. 그 영국의 목회자인 그 캠벨 몰간이라는 책을 많이 쓰신 분인데 이분이 이런 이 본문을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깨끗하다고 판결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얼마나 깨끗한가를 알아보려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 이름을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내 가운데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불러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생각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깨끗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마, 말이나 행동으로 높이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에는요, 사실 엄청난 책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봤을 때, 우리가 계명 앞에 섰을 때, 아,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나는 그 계명을 하나도 지킬 만한 능력이 내게 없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 나는 무능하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부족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키지 못한 이 율법적인 정죄, 내가 그것을 지키지 못함으로 내 양심의 가책을 누리고 늘 주눅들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실행하지 못한 그 죄값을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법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무한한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죄에 대한 값을 위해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위해 죽으시고, 그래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 법을 지키지 못할 능력이, 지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성령을 보내셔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을 감당하도록 역사를 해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의지로, 내 힘으로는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의지함으로 우리는 이 계명을 지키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말씀의 거울에 우리 자신을 부단히 부단히 비춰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떤 자인가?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를 비춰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합당하게 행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을 때 하나님은 우리 이름을 높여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체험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집니다. 요즘 사람들이 안티 기독교인들 가운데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쌍스러운 욕입니다. 속이 상하고 막 우라가 오릅니다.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기독이라는 말이 예수 의미가 있어요. 왜 우리 주님이 그런 얘기를 세상 사람으로 또 들어야 되느냐? 우리 주님이 그렇게 나쁘신 분인가? 세상을 그냥 다 어떻게 멸해버리고 세상을 풍지박산으로 만드시는 아주 추잡하신 분이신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고 아름답게 만든 세상을 통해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까지 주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이세요. 근데 그 주님의 은혜를 감동하고 은혜를 받고 감사를 해야 될 세상이 왜 주님을 그렇게 욕을 먹느냐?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네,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했어요. 내가 주님의 이름을 이렇게 뭐 함부로 이렇게 뭐 낮추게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내 삶의 모습 속에서, 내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나를 보고서 내 속에 있는 예수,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 제 자신, 우리 한국 교회가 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통곡해야 돼요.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이름을 막 망가뜨려 놓고 교회 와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사랑한다 손 들고 주여 사랑합니다. 이게 이런 이중적 자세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주님은 이름은 영원토록 높이 받으셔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희망이 되어야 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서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비춰봐서 부끄럽지 않게 이중적인 모습으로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반듯하게 인생을 사셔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나 때문에 높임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자신을 높여주심으로 세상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속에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한번 잠시 기도하십시다. 우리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다 구원해야 될 선교적 대상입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아버지의 이름을 누가 함부로 부르고 다니고 욕되게 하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 세상의 누구로부터 영원토록 존경받으셔야 될 주님, 그 이름이 왜 이렇게 먹칠이 되어 있는지, 우리의 잘못된, 우리 한국 교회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이런 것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 가지고 주여 주님의 이름 높이며 살게 도와주십시오. 나로 인하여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한 일 분 동안만 기도하겠습니다.